자, 삼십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이차함수 에프엑스와 x가 오보다 작은 정의된 함수 지엑스가 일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오분의 이가 있다. 자, 삼보다 작은 실수 t에 대해서 자, t값이 아, x가 t보다 크거나 같고 t 플러스 이보다 작거나 같은 x의 범위에서 자, 에프지엑스의 최소값이 에이치티다 라고 했을 때 에이치티 자체는 이렇게 정의된다 라고 자, 나타나 있습니다. 자, 그때 에프오의 값을 구하라. 결과적으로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이 이차함수에 대한 함수값을 구하고 싶은 겁니다. 아, 따라서 결국에는 이 조건에 의해서 에프엑스의 값을 구해줘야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 우리가 이차함수 자체는 에프엑스가 최고차항이 양수기 때문에 함수의 개형 자체는 이런 식으로 아, 그려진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엑스 자체는 유리함수인데 대칭점이 오 콤마 일이고 자, 함수 자체를 그리면은 x가 오보다 자, 작거나 같기 때문에 어차피 오른쪽 자체에 대한 그래프는 그려주지 않아도 되고, 자, 따라서 함수 자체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자, 우리가 일일 때와 자, 삼일 때 값 자체를 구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줄 겁니다. 왜 그러냐면 자, t값이 일과 삼 사이일 때 최소값이 항상 육이 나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에프지엑스 자체가 결국엔 이 합성함수에서 이 지엑스에 대한 범위를 구해서 이 에프엑스의 범위를 구해줄 건데, 그때 최소값이 육이랍니다. 근데 t값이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을 때의 지엑스의 범위를 구해줘야 되는데, t가 일일 때의 값을 구하면 t가 일일 때는 자, 지엑스에 대한 범위는 t에다가 일을 집어넣었을 때 일과 삼 사이이기 때문에 일을 집어넣었을 때 x에다 일을 집어넣으면 얘 값이 이분의 삼이다 라는 값을 알 수가 있고, t가 삼을 집어넣었을 때의 얘에 대한 함수값은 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t가 일일 때 지엑스에 대한 범위는 x가, 아, 지엑스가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고 아, 이보다 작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t는 일부터 삼까지 나타나게 될 텐데, t가 삼일 때는 지엑스에 대한 범위가, 물론 t가 삼이 될 수는 없습니다. t 자체는 삼보다 조금 작은 값이지만 삼 자체, t보다 삼, t가 삼보다 조금 작기 때문에 삼보다 조금 작기 때문에 아, 얘는 이를 포함한 자, 함수가 될 거고, t값이 자, 삼부터 오까지이기 때문에 오일 때는 점근선이기 때문에 얘가 쭉 가까워지면서 아, 결국엔 지엑스 함수는 아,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범위로 자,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이 지엑스 자체를 하나에 대한 x에 대한 값으로 놓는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f 자, f 합성함수이기 때문에 에프엑스에 대한 범위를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x가 이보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리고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 에프엑스 함수의 값은 최소값이 항상 육이다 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되는데, 얘가 만약에 일단 이분의 삼 자체가 뭐 케이스를 나눠주면 이분의 삼이 여기 있고 이가 여기 있을 때, 이가 여기 있을 때 이렇게 본다고 하면은 최소값이 이분의 삼과 이 사이일 때는 얘의 값이 나타나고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얘에 대한 값이 나타나기 때문에 여기가 최소값이 얘가 나타나기 때문에 아, 두 개는 최소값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분의 삼 자체가 자, 왼쪽에 있다 이런 식으로 된다라고 한다면 얘에 대한 이분의 삼부터 이까지에 대한 최소값은 얘에 대한 값이 나타나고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도 최소값은 얘 값이 나타나기 때문에 아, 두 개의 최소값은 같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케이스로 생각해서 이 자체가 만약에 여기에 있는 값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한번 해석을 한다면 얘에 대한 최소값은 얘가 되지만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의 최소값은 얘가 되기 때문에 두 개의 값이 같지가 않습니다. 최소값이. 따라서 정확하게 그 케이스 중에서 이 이차함수의 대칭축 자체가 x가 이가 됐을 때면 이분의 삼부터 이까지는 최소값이 얘의 값이 나타나게 될 거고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도 최소값이 얘가 나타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아, 정확하게 이분의 삼이 여기 있고 이가 대칭축에 있을 때 아하, 정확하게 최소값이 육으로 같구나. 그리고 이때 최소값은 육이 된다 라는 사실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에프엑스 자체에 대한 함수꼴을 정확하게 구했기 때문에 내가 최고차항의 계수는 모르지만 에프엑스 자체를 최고차항을 모르지만 a에 대한 대칭 축을 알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구해주고 그때의 최소값은 육이다 라는 사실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에프엑스는 결과적으로 이 a 값만 구해주면 이제 끝나게 되는데 에프 마이너스 일이 칠이다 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t가 마이너스 일일 때, 즉 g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은 자, 그 값은 우리가 아까 이분의 삼이다 라는 값을 구했기 때문에 따라서 f의 아, 이분의 삼이라는 값 자체가 아, 칠이다 라는 사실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다 이분의 삼을 대입해주면은 f 육이라는 값은 아니죠. 칠이라는 값은 자, 사분의 일 a 플러스 육이다 라는 사실을 구해서 a 값 자체는 아, 자, a 값 자체는 사다 라는 사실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a 값 자체는 사로 나왔고, 여기다가 x에다 오를 대입해서 값을 구하라니까 x에다 오를 대입해서 자, 얘 값은 자, 구가 나와서 삼십육 플러스 육이 되면서 아, 정답은 사십이다 라는 것으로 아, 삼십 번 문제는 풀리게 됩니다. 아, 저, 정확하게 우리가 삼십 번 자체를 복습 한번 더 해보면은 이차함수 에프엑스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기 때문에 꼴 자체는 이런 식으로 나타나고, 자, 지엑스는 x가 오보다 작기 때문에 아, 이런 함수 자체로 유리함수가 나타나는데 에프지엑스의 최소값이 에이치티라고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지엑스에 대한 범위 자체를 자, 구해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 지엑스 자체를 x로 생각해서 자, 에프엑스에 대한 케이스를 나눠줘서 아, 대칭축 자체가 x가 이일 때 대칭축이 되고 그때 최소값이 육이다 라는 사실로 에프엑스 값을 구할 수가 있고, a 자체를 구하기 위해서는 나에 대한 값을 대입해서 a 값을 구해서 사실 삼십 번 문제치고는 굉장히 어렵지 않은 형태로 문제를 풀 수 있게 자, 출제가 되었습니다. 이 문제 자체는 당연히 자, 어려운 문제로 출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복습하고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